안녕하십니까, 선한빛 TV 김기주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뗄 수가 없는 거죠. 에어컨과 저희 환자분들의 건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더운 여름철 에어컨이 없는 환경에서 우리가 사는 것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30도, 35도가 넘어가는 환경, 야간에도 26도, 27도가 올라가는 열대 현상에서 에어컨 없이 살아가는 건 너무 좀 과학한 환경이니까요. 하지만 에어컨이 존재함으로 해서 당연히 그로 인한 부작용도 있게 됩니다. 특히 냉방병이 흔히 알려져 있긴 한데요. 젊고 건강하신 분들조차 냉방병 고생을 하는데 요양병에 입원하시는 고령의 중증 환자분들이 과연 에어컨으로 인한 문제가 없을까요? 그렇진 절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꼭 필요한 경우에 적절한 에어컨만 사용하는 게 결국 환자분에게는 가장 중요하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그런 경우는 언제일까요? 바로 외부가 온도가 매우 높은 경우에는 당연히 에어컨을 사용해야 합니다. 물론 에어컨 사용 전에 가능하다면 주변 여건상 열섬 현상이 심하지 않은 녹지 등이 충분히 있는 환경이고, 그리고 그런 환경이라면 조금 더 아무래도 온도가 좀 상대적인 온도가 조금 더 낮을 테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조금 에어컨을 덜 써도 될 거고요. 그리고 그런 환경에 설령 사용한다 할지라도 외부 온도와 최대 5도 이상 차이가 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자고 한다면 지금 현재 외부 온도가 30도라고 하면은 내 실내 온도는 25도에서 26도, 27도 정도 적정한 온도이고요. 35도라고 하면은 높아도 30도에서 29도보다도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사실은 특히 환자분들 건강에 좋지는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냉방병 문제가 있고요. 특히나 호흡기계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에어컨을 사용하게 되면은 호흡기계 질환이 조금 더 호발한 경우가 많고요. 또 에어컨 사용으로 인해서 습도가 너무 높은 경우에 이제 낮아진 효과가 있지만 습도가 너무 또 낮아져가지고 이것 때문에 호흡기 감염을 유발시킨 경우도 또 있습니다. 또한 이제 한 가지 고려할 요소가 사실은 병원에 입원하고 계시면 당연히 대부분 간병인이 계신 경우가 있잖아요. 입원 환자분은 저희 대부분은 병원에 침대에 그냥 누워 있습니다. 가만히 있죠. 하지만 간병사님들은 계속 움직이시잖아요, 안에서. 그리고 조금 더 건강하시고요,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낮은 온도를 선호하시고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높은 온도를 유지되는 게 환자분 건강에 좋습니다. 사실은 일상생활에서 외부 온도보다 5도, 6도 맞춰서 사실은 쓰신 경우는 제가 별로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중증에 고령의 면역력이 저하된 환자분들을 위해서라면 조금 더 건강에 좋은 방향으로 하는 게 좋고, 그러기 위해서는 간병인에게 아니면은 옆에서 돌보시는 가족들에게 세팅을 맞추어서 그분들에게 더 편한 온도를 맞출 게 아니라 조금 더 상태가 안 좋은 환자분을 위해서 조금 더 온도를 좀 더 높이고 꼭 필요한 경우 아니면은 에어컨을 끄는 방향이 환자분이 건강하게 여름철에 에어컨을 쓰면서 큰 위기 없이 문제 없이 잘 극복하는 방향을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긴 내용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